일본 크루즈선에서 코로나19가 집단 감염된 이후 국내에서도 국제 크루즈선의 입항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상승세를 타고 있는 한국의 크루즈 산업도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지역민방 공동취재단 KBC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유일의 크루즈항인 여수 엑스포항입니다. 신종 코로나 여파로 오는 6월과 7월 두 차례 예정됐던 14만 5천 톤급 대만 선적 국제 크루즈인 마제스틱 프린세스호의 입항이 전격 취소됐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6월, 7월에 이제 예정됐던 크루즈는 이제 취소가 되면서요. 이제 10,000명 정도가 지금 이제 여수를 못 찾게 된 상황이 됐습니다.
이보다 앞선 마제스틱 프린세스호의 4월과 5월 입항 취소 여부는 이달 말까지 코로나 확산 추이를 지켜본 다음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4월과 5월 입항은 6월, 7월과 달리 승객 모집이 이미 완료돼 취소하려면 위약금을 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6년 3,000명으로 시작한 전남 크루즈 관광객은 지난해 13,000명으로 꾸준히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신종 코로나 사태에 크루즈 산업 상승세가 꺾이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어려움을 겪지만 2년, 3년 후를 내다보고 준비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크루즈 한 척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줄잡아 15억 원. 관광 분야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떠오른 지역 크루즈 산업이 신종 코로나 사태라는 예기치 못한 암초를 만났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